들으세요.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만 너희가 사랑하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? 세리도 그만큼은 하지 않겠느냐? 너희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거 안 믿는 사람도 해. 그 얘기하는 거예요. 또 너희가 너희 형제 자매들에게만 인사를 하고 지내면 남보다 나을 것이 무엇이냐? 이방 사람들도 그만큼은 하지 않느냐? 여러분, 제가 왜 문 닫고 밖에서 친교하세요 그런지 아세요? 정말 우리는 낯을 많이 가려요. 편한 사람하고는 인사를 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인사도 안 하고 들어가세요. 예수님 말씀하세요. 그게 아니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사실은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정말 사랑하기 힘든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요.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오른뺨을 때리는 사람이 <laughs> 유형이 있고, 그 다음에 남의, 남을 고소해서 속옷을 뺏어가는 사람이 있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억지로 오리를 끌고 가는 그러한 사람이 있어요. 이거 좀 설명을 할 필요가 있어요. 예, 예수님이 오른뺨을 때리면이라고 얘기를 하죠. 여러분, 이렇게 때리면 어느 쪽을 때린다고요? 근데 어떻게 어떻게 오른뺨을 때리, 이렇게 때리나? 왼손잡이라서. 예, 그, 그, 그 당시 그 사람들은 다 왼손잡이에요. 아, 아니, 그게 아니라 이거예요. 오른뺨은 그래도 괜찮지. 왼뺨을 때릴 때 어떻게 때릴까요? 서양 영화 같은 데서 보셨어요? 장갑 가지고 이렇게 팍 때리는 거 보셨어요? 모욕하는 거예요. 예. 상대방을 모욕하고 짓밟는 말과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상징합니다. 예. 고소해서 속옷까지 뺏는 사람 뭡니까? 사실은 그 당시에는 옷이 귀했기 때문에 겉옷은 밤에 덮어야 돼요. 추워질 때. 그래서 고소해서 겉옷은 못, 고소해도 겉옷은 뺏어갈 수 없도록 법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속옷을 뺏어가는 거예요. 근데 속옷을 뺏는 것도 너무하잖아요. 그렇죠? 그게 뭡니까? 아, Give and Take라는 책 아시죠? 그렇죠? 사람 중에는 베풀기를 기뻐하고 거기서 의미를 찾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빼앗는 거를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. 끊임없이 달라고 하고 달라고 하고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에게 뭘 빼먹을 수 있을까를 생각하시는 사람. 또 한 가지가 있어요. 오리를 가라는 건 뭐죠? 억지로 오리를 가라는 것은 당시에 로마 군인들이 했던 걸 말해요. 로마 군인들이 식민지에서 어떤 사람을 보면요, 강제로 그 사람을 끌어다가 오리까지 부역을 시킬 수가 있었어요. 부역을 강제로 시킬 수가 있는데 그 최대 거리가 오리였어요. 그러니까 뭐죠? 자기 힘을 가지고 갑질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. 나 힘이 있으니까 너 이거 해. 그리고 강제로 시켜서 그 사람 일 시키는 사람을 말해요. 모욕하는 사람, 남의 것을 어떻게 하든 뺏어가고 싶어하는 사람, 어떻게 하면 받기만 할까 생각하는 사람, 그리고 갑질하는 사람, 그 사람이 교회에 있습니까?
있을 거예요. 예. 그런 사람들이 혹시 가족이나 친척 가운데 있나요? 그런 사람이 여러분의 직장 가운데 있나요? 있을 수도 있어요. 여러분, 원수가 멀리 있는 사람이 내 원수입니까? 가까이 사는 사람이 내 원수입니까? 가까이 하는 사람이 원수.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하는 거예요? 그를 여전히 사랑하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예.